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쉐보레 올란도 차량인데요. 해당 차량 2012년식으로 약 14만 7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하부 점검에 앞서 성능 기록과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겠습니다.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네, 성능 기록부 보고 오셨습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확인되고 있는데요. 오일 누유 부분에 있어서 엔진 오일 팬 쪽에 미세 누유가 하나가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하부 점검 실제로 내려가서 어느 정도인지 직접 살펴보겠습니다. 네, 저는 차량 뒤편에 서 있습니다. 함께 하부 점검 보실 텐데요. 가장 먼저 보여주는 머플러 부분은 위쪽으로만, 사이드 쪽으로만 약간의 변색 보이고 있습니다. 현가장치 같은 경우도 약간의 색 변화 정도만 보이고 있고요. 코일 스프링과 댐퍼는 탄탄하게 유격 이탈 없이 잘 자리하고 있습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깊이 게이지 통해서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드리고 있는데요. 신품 8mm 기준하였을 때 5라는 수치 나왔습니다. 60% 정도의 트레드 남아있고요. 정면 보시면 편마모는 양호한 것으로 확인드립니다. 네, 반대쪽도 편마모 양호한 것으로 확인드렸습니다. 자, 안쪽으로 쭉 따라 들어가 보시면 바디 프레임 쪽에 undercoating도 탄탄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부식 걱정 없이 편안한 주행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엔진과 미션 오일 팬 부분 보실 텐데요. 성능 기록부상에서 미세누유 쪽에 체크가 되어 있었는데 저와 직원분이 함께 꼼꼼하게 다 살펴봤는데도 누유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로 양호한 컨디션 보이고 있습니다. 네, 미션 쪽도 마찬가지로 누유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마도 해당 차량이 연식이 2012년으로 연식이 좀 있다 보니까 성능 기록 당시에 조금 더 꼼꼼한 부분에 의해서 체크가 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눈으로 직접 확인한 바는 미세누유 없는 것으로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조수석 부분 보실 텐데요. 안쪽에 등속 조인트 훼손 없이 아주 양호한 컨디션 보이고 있고요. 아래쪽에 tie rod end bushing이나 나머지 볼 조인트 부분들도 유격 이탈 없이 잘 탄탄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쪽도 보실 텐데요. 등속 조인트 마찬가지로 훼손 없죠. 아래쪽에 lower arm 볼 조인트 부분들, 나머지 부분들 잘 체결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앞쪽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신품 8mm 기준 했을 때 앞 타이어는 4.74 수치 나왔고요. 한 50% 이상의 트레드 남아있는 거 확인드리겠고, 정면 보시면 편마모는 양호한 것으로 확인드릴게요. 반대쪽 타이어도 편마모는 양호한 것으로 확인드렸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성능 기록부상에서는 미세누유 체크가 되어 있는 부분 있었습니다. 네, 근데 실제로 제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보니 미세누유 없이 깔끔한 하부 컨디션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확인드렸습니다.
네, 해당 차량 스캐너 진단과 엔진룸 컨디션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비대면으로도 믿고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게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서 해당 차량의 엔진과 미션 상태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에 고장 코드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네, 고장 코드 없음으로 확인되었고요. 이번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의 idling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래프 아주 일정하게 이어지고 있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범위 50 이내로 양호한 상태로 확인드렸습니다. 네, 이번에는 미션 쪽에도 고장 코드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네, 고장 코드 없음으로 해당 차량 정상 차량으로 확인드렸습니다. 자, 이제 엔진룸 쪽으로 이동해 보실 텐데요. 해당 차량 엔진룸, 네, 육안으로 보기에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진 상태입니다. 이제 시동을 끄고 소모품 관련된 부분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모품 관련해서 보실 텐데요. 가장 먼저 엔진 오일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엔진오일 같은 경우는 수치 100에 가까울수록 신품에 해당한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네, 해당 차량은 70% 수치가 나왔습니다. 한 350km 정도, 3,500km, 네, 3,500km 정도 주행하시다가 엔진오일 교체하시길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브레이크 오일도 한번 보시면, 네, 눈으로 보기에도 적정량 잘 들어가 있는 부분 확인 드렸습니다. 냉각수 같은 경우도 적정량 잘 들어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 인수하게 되신다면 당장에는 소모품 비용 없이 바로 안전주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차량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내부 컨디션과 옵션 부분 살펴보실 텐데요. 먼저 계기판 보시면 주행거리 약 14만 킬로 다시 한번 안내 드리겠고요. 그 이외에는 어떠한 경고등도 점등되어 있지 않습니다. 네, 옵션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위쪽으로 2층 하이패스 룸미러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설치되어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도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동은 버튼 시동 옵션이고요. 그리고 앞에는 열선 옵션 들어와 있습니다. 오토 에어컨도 옵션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네, 해당 차량 주행하는 데 필요한 옵션은 네, 알차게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요. 네, 내부 컨디션 한번 보여드리면 좌석 연식 대비했을 때는 아주 깔끔하게 얼룩이나 오염, 해짐 없이 컨디션 좋은 양호한 컨디션 보이고 있습니다. 전 이제 차량에서 내려서 전 좌석 영상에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네, 이제 마지막으로 해당 차량 외관 점검 보실 텐데요. 정면에서 보셨을 때 본네트 부분 화이트 컬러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습니다. 헤드라이트도 굉장히 멋스럽죠. 백화 현상이나 깨짐 없이 관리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네, 타이어도 약간의 먼지 정도이지 컨디션은 양호합니다. 도어 쪽 부분 같은 경우도 어떤 스크래치나 크게 보이는 데미지 없는 상태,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네요. 네, 뒤쪽으로 돌아가 보셨을 때도 테일 램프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백화 현상이나 깨짐 없고요. 반대쪽 마지막으로 돌아가 보셔도 네, 타이어 상태는 굉장히 양호하네요. 그리고 앞에 운전석 부분 같은 경우도 제 눈에 비춰지는 뭐 찍힘이라든지 어떠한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깔끔한 양호한 컨디션, 좋은 외관 컨디션 가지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쉐보레 올란도 차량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제가 직접 차를 탔을 때 내부 공간이 아주 여유 있고 활용도가 좋은 차량으로 네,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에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아래쪽 보여지는 대표 번호로 전화하셔서 좋은 기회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